Hi, hello, 안녕. LINE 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짜잔! 7월 VIP 바다 아래 별빛 속으로라는 가챠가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이번 달 결제 패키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첫 번째 결제 보상하고 두 번째 결제 보상 모두 받았습니다. 바다 아래 별빛 속으로 가챠를 해본 후에는 한 번 돌릴 때마다 스토리월드 이용할 수 있는 코인, 10번 돌리면 한정 배지, 30번 돌리면 가든 아이템 풍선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슈퍼 에픽이 너무 이뻐요. 와, 진짜. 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 오, 별이 쏟아지는 메이크업이에요. 그리고 헤어. 와, 이거 헤어 투톤인데 너무 이쁘다. 배경. 그리고 메이크업. 입술 메이크업. 슈리랑 의상들인데 솔직히 LINE PLAY가 인어 가챠를 너무 많이 냈어요. 어머, 이거 귀엽다. 귀여워. 이번 VIP 가챠는 여캐 아이템도 이쁜데 저는 요거. 이 모자랑 이렇게 세라복 같은 귀여운 해군 느낌이 나는 요 아이템 갖고 싶어요. 남자 세트 갖고 싶네요. 나머지는 가든 아이템, 인테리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는 오, 바로 one kill 했어요. 남자 의상이 나왔고요.
그리고 결제 보상으로 받은 티켓을 이용해서 가챠를 돌려볼게요. 어, 우와! 모자! 세상에, 제가 갖고 싶다고 했던 모자랑 옷이 이렇게 바로 나와주었어요. 가든, 인테리어, 또 가든. 오, 패션 아이템 나왔어요. 원피스. 가든, 이거 운이 좋은가 봐요. 자주 나오네. 가든. 10번 돌려서 별빛 속으로 배지를 받았고요. 오, 배경 나왔어요. 울트라 레어. 가든, 인테리어, 중복 가든. 오, 이쁘다. 가든 아이템. 오, 그리고 지느러미 같은 데코.
아, 이제 갖고 싶은 건 웬만한 건 나와가지고 욕심이 없긴 한데 10번 돌렸을 때의 확률도 궁금합니다. 10번 돌리면은 오, 메이크업 받았어요. 갈색 메이크업 받았고요. 헤어, 머리 장식 이렇게 받았습니다.
일단 1000번 돌려서 가든 아이템 받았고요. 그리고 슈레, 저거 인테리어겠지? 어머, 슈퍼 에픽 나왔다. 헐. 입술 메이크업. 헐. 남자 세트 풀세트에다가 슈에 얻었어요. 와, 대박. 짜잔, 코디를 해볼게요. 오. 오, 너무 이뻐. 배경 이것도 이쁜데 슈에가 진짜 이뻐요. 와, 진짜 이쁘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색 버전인데 이것도 귀엽습니다.
짜잔! 제가 갖고 싶었던 남캐 코디예요. 아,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하늘하늘 색감도 너무 이쁘고 이런 남캐 코디 이쁜 거 저 없었거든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완전 만족스러워요. 귀엽습니다. 짜잔! 그리고 이건 여캐 코디예요. 여캐 코디도 파랑파랑하니 너무 이뻐요. 색감 진짜 이번에 이쁘게 잘 나왔네요. 아기자기하고 이쁩니다.
아, 슈퍼에픽 너무 이쁩니다. 예뻐. 포즈가 다양하진 않은데 반짝반짝 은은하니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귀여워.
오늘은 바다 아래 별빛 속으로 VIP 가차를 돌려봤는데요. 와, 남캐 코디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제 스타일입니다. 슈퍼 에픽도 너무 이쁘고요. 아, 진짜 몽환몽환 오랜만에 마음에 쏙 드는 VIP 가차가 나왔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